볼게요. 당신의 삶을 사랑하는 방법이 바로 무엇이다, 얘들아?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신의 삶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끼는 것은 타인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타인의 삶을 부러워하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선택에 대한 통제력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러려면 우리 그대로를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했었습니다. 되었을까, 얘들아? 얘들아, 엄마 아빠가 원하는 삶을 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야. 너가 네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돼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여기서 보면은 너는 느끼니? feel like 주어 동사. 뭐뭐가 뭐뭐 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 라는 거야. 너는 너의 삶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고 너가 느끼니? 내지는 무언가가 빠진 것처럼 느끼니? 근데 그게 왜 그렇다, 얘들아? 우리가 타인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타인의 삶을 산다는 건 타인이 나한테 너 이렇게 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에 영향을 받는 거야. 되었을까요? 우리는요, 하게 합니다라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영향을 주는 걸요. 우리의 선택에 영향을 주는 걸 하게 한다라는 거야. 그게 바로 무엇이다? 우리가 타인의 삶을 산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려고 한다고요. 그 말이 무엇이다? 타인의 삶을 살려고 한다라는 거야. 우리는 타인의 삶을 살려고 합니다라는 거야. 사회적인 압력은요, 우리를 현혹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요, 우리는 영향을 받습니다라는 거야. 즉 얘들아, 너 이렇게 살아야 돼 라는 사회적 압박을 내가 그걸 알아차리지도 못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영향을 주는 걸 알아차리지도 못한 채 우리는 그렇게 영향을 받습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우리가 깨닫기 전에요. that 이하라는 것을 깨닫기 전에 우리가 우리 삶의 통제권을 잃어버렸어요 라는 걸 깨닫기도 전에 end up ing는 결국 뭐뭐하게 되다라는 거야. 끝나다 아닙니다, 얘들아. end up ing고 to부정사 오면 틀린 거예요. 우리는 결국에 뭐합니까? 내가 내 삶의 주도권을 잃어버렸네 라는 걸 깨닫기도 전에 그냥 다른 사람을 부러워한다고요. 그 말이 뭐다? 다른 사람의 잔디밭이 더 푸르게 보인다라는 거야. 결국에 우리의 것은요, 얘들아, enough가 충분히일 경우에 반드시 뒤에서 수식합니다. enough good 안 돼요. good enough 이렇게 가져야 돼. 결국 우리의 것은 절대로 충분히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얻기 위해서는요, 그런 열정을요, 너가 원하는 삶에 대한 열정을 다시 얻기 위해서는 너는 통제력을 회복해야 돼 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통제력을 그럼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데? 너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돼. 타인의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너 자신을 친절하게 대하고 너를 사랑해야 돼 라는 거야. 그 누구도 선택할 수 없습니다. but은 여기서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의 뜻이었어요. 너 스스로를 제외하고 그 누구도 너의 삶을 선택할 수 없어요. 그래서 타인의 기대를 제거하는 게 좋은 거야. 타인의 기대를 제거하는 첫 번째 단계는 너 스스로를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to부정사는 준동사로서 누구의 수식을 받는다? 부사의 수식을 받는다라는 거야. 너는요, 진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고요. 너가 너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으면요. If not은 뭐랑 똑같다? unless랑 똑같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우리가 받아들일 때, 우리가 누구인지를 받아들일 때 there's no room, 이런 공간은 없다라는 거야. 타인의 기대감을 위한 공간은 없다라는 건데 타인의 기대감은 마이너스죠. 마이너스가 없다라는 거니까 좋다라는 거야. 타인의 기대감을 위한 여지는 남아있지 않다. 남아있지 않은 게 최종적으로 플러스다라는 거야. 남아있지 않습니다. 마이너스가 남아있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플러스다라는 거 체크할게요.